가볍고 성능까지 좋은 LG그램 2024 17인치 노트북 살까 말까 망설이고 계신가요? 오늘 무조건 사세요. 기다리던 역대급 핫딜이 떴거든요. 오늘은 LG그램 2024 17인치 코어 울트라5 노트북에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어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50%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254만원인데 현재 즉시 할인 60만원, 가전 할인 쿠폰 51만 6,080원, 와우 할인 17만 4,600원까지 더해서 단돈 124만 9,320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최대 22,493원 쿠팡캐시 적립도 야무지게 챙기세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50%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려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어요. 과연 어떤 노트북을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가벼움입니다. 노트북을 사는 가장 큰 이유는 어디서나 사용하기 위해서 아닐까요? 따라서 선택 시 가장 중요한 것은 무게입니다. 노트북은 집에서만 사용하는 게 아니죠. 들고 다니지 않을 거라면 데스크탑 PC를 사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노트북은 무게가 생명인데요. 1.3kg 이하의 노트북을 구매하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성능입니다. 성능은 무조건 최고급이 좋다. 최고급 사양의 노트북을 산다면 그만큼 가격이 올라가겠죠. 나에게 필요한 성능은 내가 어떤 용도로 사용하느냐에 따라 정해집니다. 내가 8K 동영상을 편집해야 하거나 고성능의 게임을 즐겨한다면 엔비디아 지포스 40 시리즈 그래픽 카드 정도는 사야 합니다. 한화로 81만 원 정도죠. 그런데 내가 문서 작업, 인터넷 서핑, 동영상 시청 정도로만 쓸 거라면 이런 고사양 그래픽 카드를 굳이 넣을 필요가 없죠. 노트북 성능을 생각하기 전에 사용 용도를 결정하세요. 마지막 가격. 바로 돈입니다. 돈이 많으면 무조건 제일 비싼 거 사면 되죠. 하지만 돈이 많더라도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내가 쓸 용도에 비해 오버스펙이라면 굳이 비싼 걸 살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 일반적으로 평범하게 사용할 것이라면 인강 듣고 문서 작업하고 간단한 영상 편집과 일반적인 게임, 넷플릭스 시청 정도라면 가성비 좋은 노트북을 선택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LG그램 2024 17인치 코어 울트라5는 어떤 제품인지, 왜 LG그램 2024 17을 사야 하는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휴대성과 성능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어요. 그램 하면 역시 가벼움이죠. 17인치 대화면인데도 무게가 1.35kg밖에 안 돼서 가방에 쏙 넣고 다니기 정말 편해요. 그리고 이번 모델은 인텔 코어 울트라5와 AI 전용 엔진까지 탑재돼서 영상 편집이나 멀티태스킹도 거뜬하게 돌아가요. 출퇴근이나 학교, 카페 어디든 부담 없이 들고 다니면서도 빠릿한 성능까지 챙길 수 있어서 진짜 만족스러워요. 두 번째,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로 눈이 정말 편해요. 17인치 대화면에 2560에 1600의 고해상도 약 400만 화소라서 사진이나 영상 볼 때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144Hz 고주사율까지 지원돼서 웹서핑이나 스크롤할 때도 부드럽고 게임이나 영상 감상할 때 몰입감이 확 달라져요. 눈이 피로하지 않아서 장시간 작업할 때도 진짜 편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합리적인 가격, 가성비가 진짜 좋아요. 이번에 50% 할인 들어가서 100만원 초반대에 살 수 있다는 점, 이 정도 스펙에 이 가격이면 솔직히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생각해요. 고민하던 분들 할인 기간에 꼭 한번 노려보시는 거 추천해요. 이상으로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LG그램 2024 17인치 코어 울트라5 노트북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LG그램 노트북을 무려 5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